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의 정석 이동우입니다. 오늘은 3.69캐럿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다 제목 보고 들어오셨을 텐데 다이아몬드가 크다 뭐 이런 느낌도 있으시겠습니다만, 우선 오늘 한번 오랜만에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좋은 다이아몬드 고르는 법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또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한번 소개시켜 봐 드렸는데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다이아몬드가 많이 공급이 적어졌습니다. 곧 요 상단에 아마 링크 걸어서 요즘 왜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없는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만한 크기가 요 근래는 이 가격에 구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를 먼저 전제 조건으로 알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이 다이아몬드의 지름은 무려 한 10mm 정도 됩니다. 보통 1캐럿이 6.3mm거든요. 6.3mm짜리 옆에 9.9mm가 넘는 9.93mm 사이즈 다이아몬드 옆에 놓잖아요. 그럼 1캐럿 다이아몬드가 애기 같아 보일 겁니다. 그 정도로 크기가 상당히 존재감이 있고요. 또 3캐럿 초반 다이아몬드도 9mm 초반대거든요. 0.7mm가 얼마나 크겠어 라고 하겠습니다만 0.7mm 사람의 눈으로 보면 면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크기 차이가 납니다. 그 또한 크기로 비교가 지금 보시는 대로 될 거고요. 자, 요거는 뭐 크기니까 당연히 나는 큰 걸 좋아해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3캐럿 사이즈에선 이보다 더 큰 건 사실 구하기 어려울 겁니다. 4캐럿이 넘어가면 또 라파가 바뀌기 때문에 가격이 훅 오르고, 5캐럿 되면 보통 등급 괜찮다 하면 2억 이상 되거든요. 지금 시세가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렴한 금액에서 살 수 있는 다이아몬드에선 제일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등급은 E칼라 SI1 Triple Excellent 다이아몬드예요. 뭐 칼라 E는 아시다시피 워낙 무색이고요. 커팅 Triple Excellent면 빛은 매우 좋습니다. 그러니 SI1, 그러니까 아주 좋은 등급은 아니나 SI1에서 좋은 거가 오늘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작도 한번 볼게요. 작도 보시면 종류는 많습니다. <laughs> 종류가 많으면 싫다고 하시는 분 가끔 있으신데 종류가 많은 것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종류가 많건 적건 간에 그 내포물이 많고 큰 게 나쁜 거지 종류가 많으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이거 첫 번째로 짚어갈 거고요. 두 번째로 첫 번째에 나와 있는 내포물이 가장 큰 내포물입니다. 제가 늘 이걸 얘기를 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제 아는 지인이 음식도 그렇다면서요. 봉투에 써 있는 첨가물의 첫 번째가 제일 많이 들어간 첨가물이고 두 번째 들어갈수록 적은 첨가물이라고 하는데, 다이아몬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많이 들어간 내포물이 첫 번째 써 있고요. 적을수록 밑으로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feather가 제일 크고 많고 crystal, cloud, pinpoint 순입니다. Natural money 있긴 한데 이건 내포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하자라고 볼 수 없는 특징이고요. 내포물은 네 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feather를 보셔야 되는데 feather가 작도상의 6시 부분 중간 부분에 살짝 걸쳐져 있고 하단 부분에 몇 개 이렇게 걸쳐져 있는데, 이게 면적이 있는 게 아니고 이 정도 크기의 feather는 사실 루페로 안 보이는 사이즈입니다. 왜냐면 가는 실선인데 가는 실선이라는 것 자체가 입체감이 있는 게 아니라 실선이거든요. 말 그대로 우리 점은 1차원, 선은 2차원, 입체는 3차원이지 않습니까? 면적이 없는 선으로 돼 있고 공간이 없이 밀착돼 있기 때문에 거의 한 60배율 이상의 그 현미경으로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10배율로도 안 보여요. 더군다나 이 경우에 길이가 긴 경우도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상당히 짧은 것들이 나눠져 있으니 VS나 VVS급 다이아몬드라고 할 수 있고, 가운데 센터에 크리스탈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이 크리스탈이 이게 검을까 봐 걱정이시겠습니다만 투명합니다. 그러니까 투명한 다이아몬드 안에 공기방울 같은 아주 작은 방울이 들어있는데 이 또한 밀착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차원은 아니고 3차원이긴 한데 동일한 투명한 내포물이어서 투명한 다이아몬드 안에 투명한 내포물이면 역시 안 보이고 빛을 가리지 않겠죠. 그리고 cloud는 사실 저는 작도상으로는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분명 이 중에 제가 볼 때 한 11시, 아니다, 11시 방향 요거 점 중에 요거 하나가 cloud인 것 같은데, 보통 면적이나 공간을 표시하게 되어 있는데 cloud가 점으로 하나 딱 있는 걸로 봐서는 정말 pinpoint 같은 cloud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밑엔 pinpoint입니다. 사실 SI1급에서 pinpoint는 왼쪽에 코멘트로 보내가지고 not shown으로 해가지고 굳이 있지만 등급을 좌지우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표시하지 않았습니다로 넘겨버릴 정도의 내포물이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표시를 해줬네요. 근데 역시 pinpoint는 VS도 아니고 VVS1 다이아몬드 에나 하나 있을까 말까 한 다이아몬드 내포물이기 때문에 이 또한 있어봤자 아무런 하자라고 할 수 없는 다이아몬드여서 이 다이아몬드는 eye clean이 아니라 loupe clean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10배율 정도의 loupe로 봐도 clear하기 때문에 맑다. 당연히 반짝반짝 거리겠죠. 그러면 크고 반짝반짝거리고 빛도 좋고 아무 색깔도 없는데 가격이 좋은 시점에서 사게 되면 똥 먹고 알 먹고 그걸 키워서 닭을 만들어서 특이를 만들 수 있는 <laughs> 그런 다이아몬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 좋아서 오늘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3캐럿 다이아몬드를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보통 초반 다이아몬드를 많이 보세요. 그 이유는 이만한 크기의 다이아몬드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 이 크기로 나오는 것 자체가 첫 번째 희귀한데, 그 중에서 3캐럿 초반의 내포물 상태가 이만큼 좋은 걸 찾기도 어렵거든요. 무슨 소리인지 잘 헷갈리네. 저도 3캐럿 초반도 많은 것 중에 골라 좋은 게 이건데, 극히 드물게 나오는 3캐럿 후반에서 이런 내포물 등급이 나오는 것들 아주 희귀한 편이기 때문에 하늘에서 떨어진 득템이라고 할 수 있는 다이아몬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다이아몬드는 득템이기 때문에 꾸미지 않아도 <laughs> 매우 훌륭한, 그죠? 이거 자체가, 죄송합니다, 약간 속된 표현인데 발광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 주변을 아주 물리고 아무것도 없이 디자인을 해도 아마 만족해 하실 겁니다. 그러니 아마 훌륭하게 좋은 다이아몬드, 매우 높은 등급은 아니니까 가성비 좋은 가격에서 준비하실 수 있는 좋은 시기에, 그죠? 극히 나오기 드문 시기고, 제가 볼 때 역사적으로 가장 가격이 낮을 때이지 않을까 싶은 이 시기에 나온 3.69캐럿 ESI1 다이아몬드 Triple Excellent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좋은 다이아몬드 나오게 되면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